백낙천이 항주지사로 부임하고 난 뒤의 일이었다. 당시 고승으로 알려져 있던 조과선사를 찾아 백낙천은 길을 나섰다. 그날도 조과선사는 나무 위에 올라앉아 좌선을 하고 있었다. 이를 본 백낙천은 위태로운 생각이 들어 조과선사를 올려다보며 이렇게 물었다. 스님, 그렇게 앉아 계시면 불안하지 않나요? 내가 보기에는 공이 더 위험해 보이는데. 저야 발밑이 평평한 땅 바닥이 아닙니까? 납득할 수가 없던 백낙천의 반문이었다. 티끌 같은 세상의 지식으로 교만함만 마음속에 가득하고 번뇌와 욕망은 내려놓을 줄은 모르고 있으니 어찌 위험하지 않단 말인가? 백낙천은 자신의 마음을 꿰뚫고 있는 선사의 한마디에 그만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다. 이에 백낙천은 나무 위에 조과선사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해 알려주시기를 청했다. 나쁜 짓은 멀리하고 오직 착한 일을 받들어 행하도록 하라. 자기의 마음을 맑히면 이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조과선사의 대답이었다. 이에 백낙천이 반문합니다. 그 정도야 세 살 먹은 아이들도 모두 아는 사실 아닙니까? 그러자 도림선사의 대답은 다음과 같았다. 세 살 난 아이들도 다 알고 있지만 팔십 먹은 노인도 실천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백낙천은 여기서 크게 깨닫는 바가 있었다.